자, individualism이 뭐냐? 개인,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개인주의.
잘 봐. 여기서 이해가 안 가는 말들이 자꾸 나온단 말입니다. 뭐가 이해가 안 가냐면 이런 거야. 가치관이 있고 이 가치관을 지원해주는 신념이 있는데 얘는 렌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봐요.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우리가 가치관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신념이 있죠? 얘를 지원해주는 신념이야, 가치관을. 우리가 이걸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죠? 맞습니까? 그런데요, 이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삶에 관한 것인데, 잘 들어. 그래서는 뭐라고 하고 있느냐? 어떻게 살 것이냐. 즉, 삶은 어떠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삶을 바라볼 때 우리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이것에 관한 것이 가치관, 신념을 바탕으로 하는 가치관이 우리가 렌즈 역할을 해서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삶이래요. 뭐가 아니라 사는 건 무엇이냐, 산다는 건 무엇이냐. 얘가 아니라 얘에 관한 것이다. 이해하셨어? 어떤 가치관을 통해서 우리가 신념을 가지고 그 가치관이 렌즈 역할이야. 세상을 바라보는데 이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그 견해나 관점, 이것은 결국 어떤 것이냐면 삶에 관한 것인데 삶이란 무엇이냐? 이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요것에 관한 거예요. 여기가 제일 이해가 안 가거든. 일단 단어부터 빨리 갈게요. 개인주의, dire 뭐예요? 끔찍한, 끔찍한, 심각한, dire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dead end 뭐죠?
장막 장래가 없는,
장래성이 없는 거, 끝장난 거야. 그 다음에 drop from sight, 눈에서 안 보이는 거지.
안 보이게 되다.
그 다음에 얘 뭡니까? inherent, 내재하는, 타고난 이란 뜻이고.
타고난,
그 다음에 dull, 우둔한, 둔한, 무딘, 지루한.
우둔한, 지루한.
맞냐?
예.
지금 또 슬슬 졸려. 그 다음에 얘 뭐예요?
더워요.
Dangle.
문 좀 열면 안 돼요?
얘들아, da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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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했잖아.
나갔다 오고 싶은데 제시하다.
이거 뭐야? 그치? 어? 상대방의 마음을 끌 수 있는 어떤 여자를 꼬실 때, 아니 막말로 여자한테 야, 이게 다이아몬드 2캐럿짜리인데 너 나랑 사귈래? 마음에 드는 것을 제시하는 게 dangle dangle.
개멋있다. 개멋있다. 왜 이렇게 못했어?
Dangle dangle.
눈으로 사귈래.
알았지? 그렇게 외우자고.
R M
알았냐? 상대의 마음을 끄는 걸 제시한다. Dangle dangle. 매달려서.
U S R.
그쵸? 야, 100명 중에 한 90명은 넘어올걸요? 길 지나가는 여자한테 2캐럿짜리 다이아입니다. 제가 그냥 드릴 테니까 저랑 1년만 연애해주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고민하더니 2캐럿이요?
2kg는 얼마야?
2캐럿이면 얼마야? 한 300 될걸요?
300만 원밖에 안 하잖아.
300, 400 될 거예요. 그
에이.
더 선생님 더 하죠.
목걸이까지 치면 더 될 거예요. 어떻게 만드는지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300만 원 가지고 내가 너랑 1년 연애를 해야 돼? 6개월만 하죠? 이럴 수 있는 거죠. 그치? 그럴 수 있다니까.
거지 가지고.
물질주의 사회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갑니다. 자, 드라마 보니까, 빙의라는 드라마 보니까 점쟁이가 무당이 여자 꼬시래. 어떻게 꼬시냐면, 아하, 딱 보더니 이렇게 좀 예쁘장하고 저기 하니까 연기자 되고 싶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근데 너는 끼가 없다. 연기자가 되려면 그 사주를 가진, 그 끼를 가진, 그 기운을 가진 사람하고 네가 같이 있어야 된다. 그게 누군데요? 내가 그런 기운을 좀 갖고 있으니 나랑 1년만 연애하자. 이런 식으로 점쟁이가 꼬시대? 근데 넘어가대?
역시 드라마.
이런 점쟁이나 될 걸 그랬어? 자, 빨리 보자. <laughs> 자, 역시 드라마죠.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매달린 상대방의 마음을 끌 수 있는 걸 제시하다. 이게 dangle이야. 그 다음 갈게. Enticing, enticing.
매혹적인.
이게 매혹적인. 얘들아, engaging도 매혹적인이었죠. Inviting도 매혹적이라는 의미 될 수 있다 그랬지. 기억나? 자, 기억해야 돼.
쌤 근데 안 된다 하지 않았어요?
뭐가?
매력적인이 안 된다 아니야? Enticing?
매력적인이 아니고 좀 매혹, 이건 좀 센 느낌. 매력적인 건 어떤 거죠? 그 자체로 발산하는 거고, 매혹적인 건 뭐죠?
너 핫스팟 안 꺼냐?
내가 뭔가 끼를 부리는 거야.
끼를 왜 부리죠?
이해하셨어요? 어?
끼를 왜 부리죠?
아니, 내가 아니고.
이거의 매혹 매력.
핫스팟 데이터만 꺼지 너.
자, 그 다음에 핸디캡이 뭐야?
다른 데이터만
장애.
장애.
Distorting, 왜곡하는,
했었냐?
장애하다.
왜곡하는, 왜곡하는.
하는데 안 되더라고 연결이.
자, 가자.
그래가지고 와이파이 들어갔더니 너
아.
아, 허리 아파.
꺼지더라.
자, 이제 이 얘기 나와요.
어두운데 잘 안 보여.
여기 잘 봐.
저걸 때문에 안 보여.
자, 아이씨. 동욱이 나와, 일로. 아, 이러면 이것 때문에 안 보이겠구나. 자, 가치.
나 좀 나와줄까?
그리고 이 가치를 지원해주는 신념들. 얘네들은 렌즈입니다. 별표 칠 거 나왔죠? 야! 전치사 관계대명사는 어때?
예?
완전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봅니다, 세상을. 그쵸? 아까 내가 말했듯이 가치관, 그리고 가치관을 지원해주는 신념들! 얘네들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야!
어머나. 어머나.
알겠냐? 자, 계속 갈게. 그럼 바라보게 되는 풍경이란 뜻이잖아. 그 렌즈, 이 렌즈들이 제공해주는 이 풍경들은 종종 뭐에 관한 것이냐면 what life ought to be like. 삶이 어떠해야 하느냐. 무엇이 아니라 삶이 무엇이냐가 아니라, 그렇죠? 여기서부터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을 때 걔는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인데 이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딱 바라봤을 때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삶은 어떠해야 할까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치? 산다는 게 무엇이냐가 아니라 어떤 삶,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 그게 가치와 신념의 기능이라고. 이걸 우리한테 이런 것을 우리한테 제시해 줘야 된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가치관은요, 어떻게 살아야 되지에 관한 거죠. 맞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네.
맞잖아. 그런 거라고요. 그죠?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게 누구야? 고3이야.
맞아요.
근데 고3보다 더 불쌍한 건 누구야? 니네를 가리키는 선생님들이야.
왜요?
알았냐? 왜? 이것들, 이 무지랭이들 대학 보내야 되고 공부시켜야 되고 안 그러냐?
죄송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쓰이겠니? 라쌤이 얼마나 대가리가 빠개지겠니?
헤이드.
자, 개이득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계속 보세요. 예. 나쁜 새끼. 자, 이 영상을 제가 인천에 공유를 할 거거든요.
아니 진짜 하지 말라니까요 좀.
할 거예요. 이미 당신 소문 났어요.
아 싫어요. 아니 왜 그래?
이름도 다 외웠어, 애들이.
아니 왜 그래요?
원혁이 잘 지내니? 그래서 잘 지낸다 그랬습니다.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자, 갑니다.
아 짜증나.
예를 들어서
인사노.
너무해.
미국인들은 가치 있게 여겨요. 개인주의를 매우 높게. So 형 that 나왔네. 맞아? 이때 highly의 뜻이 뭡니까?
매우 매우.
매우. 높게야?
아니요.
매우가 낮겠지.
예.
높게라는 것은 이 높이를 나타내니까. 그래서 이거는 가치 있게 여기다는 일반 동사 때문에 부사 들어간 겁니다. 알았냐? 맞지? 저기다가 하이 쓰지 마. 여기다가 이런 거 쓰는 실수 저지르지 마세요. 안 돼. 미국인들은 개인주의를 굉장히 가치 있게 여겨서요. 그들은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는 경향이 있어요. 거의 모든 사람을 뭐로 보냐면 자유로운 사람으로 보고요. 동등한 사람으로 본단 말이야. 뭐함에 있어서 in ing 별표.
내가 수업했던 거.
얘가 뭔 뜻이야?
하늘.
뭐뭐 할 때 함에 있어서죠.
아, 맞네.
맞냐? 그치? 함에 있어서. 성공의 목적을 추구함에 있어서는 동등하고 자유롭다. 이렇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는 말이지. 됐습니까? 자, 개인주의는요, 결국 산다는 건 무엇이냐? 성공이란 무엇이냐? 여기에 가까워요, 개인주의는. 됐습니까? 그래서 비난하고 있다고요. 개인주의 비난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이러한 가치는 장님으로 만들어 버려요. 그들을. 무엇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이걸 못 보게 만든다는 얘기야. 뭘 못 봐요? 뭘? 중요성을 못 보는 겁니다. 무엇의 중요성이죠? Circumstances. 상황의 중요성, 환경의 중요성이죠. 어떤 환경? 나는 진짜 성공하고 싶어. 떵떵거리면서 살고 싶어. 그런데 내 환경이 그걸 따라주지 않으면 그게 정말 힘들잖아. 어떤 환경이에요? 사람들을 막아버리는 거, 방해하는 상황이라고요. 무엇으로부터? Achieving success. 성공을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사람들을 막아버리는 환경의 중요성을 못 보는 겁니다. 자, 성공이란 무엇이냐? 이것만 바라보는 게 개인주의예요. 아셨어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이걸 보지 못하고 이거 보는 거예요. 계속 갈게.
그래서 이러한 가치들, 개인주의의 가치는 그들로 하여금 못 보게 만들어. 중요성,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요성을 못 보는 겁니다. 인과관계를 따진단 말이야. 저 새끼 성공 못했어? 아, 저 새끼 게을러서 그래. 아, 쟤 성공 못했어? 아, 쟤는 머리가 나빠서 그래. 이런 식으로 평가해버려요. 갑니다. 자, 끔찍한 결과가 돼요. 무엇의 결과? 가족의 빈곤. 그쵸? 또 부모님의 낮은 교육 수준. 영향 미치죠? 또 장래가 없는 직업들. 얘네들이 tend to drop from sight. 시야에서 사라지죠. 맞죠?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왜? 얘네들은 이걸 안 봐. 저걸 안 봐. 그냥 성공이 뭐냐만 보는 거예요. 얘네들이 사람들이 성공하는데 얼마나 방해가 되는지 개인주의적 관점에서는 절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하셨어? 여러분, 이 글의 제목을 다른 걸로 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개인주의의 단점 이렇게 나와도 돼. 아셨습니까? 알았냐? 하나에만 얽매이지 마십시오. 이거 중요하죠. Keep A from ing. 맞지? 오케이, 넘어갑니다. 이게 지금 몇 번 글이야? 5번. 자, 그 대신에 미국 사람들은 see the unsuccessful, 별표, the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지.
네.
맞습니까? 예, 복수 보통 명사죠. 자, 미국 사람들은요, 여겨요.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뭐로 여겨요? Not taking advantage of. 이용하지 못하는, 기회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여겨요. 또한 as having, 뭐로 여기냐면 having, 가진 것으로 여겨요. 내재적인 게으름이나 무딘 마음을. 됐어? 내재적인 무딘 마음을, 게으름이나 이런 것을 가진 것으로 여겨요. As가 전치사란 말이야. 그래서 전부 ing 지금 병렬되고 있잖아. 보여? 보이냐? 이렇게 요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이게 맞냐고. 자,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게으르고 무딘 사람입니까?
아니요.
아니잖아. 아무리 노력해도 환경이 따라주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도 끝까지 그거 견뎌내고 이겨내는 사람이 진짜 성공하는 거지. 계속 갈게. 그리고 이 사람들은, 많은 미국인들은 알아. 자기들이 옳다라는 걸 알아. 왜냐하면 대중매체가 댕글댕글 제시하는 거야. 맞지? 그들의 눈앞에다가 제시하죠. 매혹적인 이야기들을. 이거 engaging 써도 될 것 같다. 매력적인 이야기라고 봐도 되겠네. 그렇죠? 어떤 이야기? 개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개인들이 어땠어? 성공을 거두었죠. 무엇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역경에도 불구하고. Despite 왜 중요하지? In spite of랑 똑같지? 맞아? 전치사죠? 여기다가 이거 쓰면 되는데 though. Though를 쓰게 되면 조동사가 나와야 되고 얘는 명사가 나와야 되므로 얘 구별하는 문제 나오면 잘 찾아라.
네.
알았지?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게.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인지. 1번 상충하는 가치의 위험. 상충하는 가치가 뭐죠? 자유민주주의와 사회주의 이런 게 상충하는 가치지. 맞아요? 여러분 이 글은요. 개인주의 얘기만 나왔지요. 맞냐? 개인주의만 나왔지 다른 어떤 상충하는 가치에 관한 얘기가 나온 건 아니니까 속으면 안 되죠. 2번 사회적인 역할, 보편적 가치 이런 게 어디 있어요? 무관하죠? 3번 자, 현실을 왜곡하는 가치의 가능성. 현실을 왜곡하는 가치의 가능성. Individualism이 현실을 왜곡하잖아. 결과만 보잖아 자꾸. 그지? 얘가 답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4번은요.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 무관합니다. 그 다음 5번은요. 문화의 기능. 무관하죠. 그래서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쌤, 근데 이걸 왜 보기 안 놓으신 거예요?
아, 그게 원래 편집 자체가 보기 없이 그냥 해석만 해봐라고 나온 거야. 왜요? 불만 있어요?
아니, 저게 중요할 수도 있잖아요.
아, 이 자체가 중요할 수 있다고요? 분석 노트 보시면 정리 다 돼 있습니다.
제 말이.
그러니까 분석 노트 봐가면서 복습 좀 하셔야 돼요. 야, 이거 밀리면 아우 진짜 답 없다잉. 야, 밀리면 답 없어. 야, 6강, 7강 안 만들 거야. 어디 만들 거냐면 8, 9, 10 만들 거야. 6강 그냥 혼자 하셔도 돼요. 도표라서. 어렵지 않아, 민규야.
7강은요?
7강도 안 해.
시간 뭐야?
7강만 네, 들어간대요.
시험 범위 들어가?
들어가요.
6강까지래요.
6강 빼고 다 들어가요.
6강 빼고 다 들어가는 다 들어가요.
7강이 뭐지?
내용 불일치, 일치 불일치.
실용문 아니야, 실용문.
실용문 들어가요.
아, 일치 불일치야?
그 안내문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7강이 일치 불일치야? 6강이 도표나 실용문이고, 민규야 그건 그냥 혼자 해도 돼. 거기서 변형 문제 낼 만한 게 많지 않아.
근데 거기서 서술형 10점 나온다는 경우도 있다는데.
도표는 도표밖에 안 내니까. 어?
그 쌤, 영어 쌤이
단어 바꾸는 거 정도?
거기서 서술형 10점 나오는 경우도 있다는데.
어디서?
그 도표에서 문장 하나.
왜냐면 거기다 낼 게 없어가지고.
네.
작년에 아니 몇 년 전에 그랬죠. 아주 지랄을 떨었어요, 지랄을.
그럼 그것도 합시다.
아, 작년이다.
쌍용 오류 때문에.
작년 1학년들 시험 문제 나온 적 있어, 도표. 진짜로 영작하기.
아니 이제 그 교육청에서 20% 내라 그래갖고 아 서술형.
7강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알았어요. 그럼 7, 8, 9 3가 만들게요, 3개.
네?
네.
7강을 다 만든다고?
아니, 그거 나올 수 있대, 서술형 이런 거.
안내문
아니요, 7강 공부해. 야, 7, 8, 9 3강 만들면 되지?
아니면 아니 좀 대충 넘어가면 되잖아 그러면.
계속 가. 몇 분이야, 몇 분이야? 짧아.
안내문은 혼자 해도 될 것 같은데.
16분, 15분 30초.
자, 빨리 하고 6번까지 깔끔하게 하고 쉽니다.
아니 안내문
알았죠? 빨리 갈게요.
예.
Primarily 뭡니까?
쌍용 우유백이 좀 비싼 게 3,000원
주로, 근본적으로. 슬립이 뭐야?
자기가 이렇게
슬립?
미끄러지다.
미끄러지다.
그거 잡고
트립, 발을 헛딛다.
예.
그 다음에 inadvertently, 무심코, 본의 아니게, 우연히.
의도치 않게.
외워야 되는 단어 inadvertently, inadvertently, 본의 아니게, 무심코.
아유, 그 다음에 갑니다. Resilient 뭡니까?
회복력 있는.
회복력이 있는, 좋아요. Bounce back, 회복하다예요.
회복하다.
그 다음에 abuse, 혹사시키다, 학대하다, 희롱하다 이런 거예요.
혹사.
지난해 여자 엉덩이 쑥 만지고 하면은 sexual abuse,
어우,
오우야, 오우야.
sexual abuse, 성희롱. 여자가 남자 엉덩이 만져도 똑같습니다. sexual abuse야. 자, 학대, 남용, 혹사.
맞습니다.
Drug abuse는 뭐예요? Drug abuse.
마약.
마약, 남용. Child abuse는 아동 학대 이런 거야.
아동학대.
자, 갑니다.
예.
Give out은 중지하다.
예,
중지하다, 정지하다. Refuse, 거부하다. Flexibility, 유연성.
유연성.
그 다음 misconception, 오해.
오해. 오해.
이런 겁니다. 이 글이 뭐에 관한 글인지 아세요? 무용수가 부상당하는 것. 옛날에는 사람들이 사고 때문이라고 믿었으나 미끄러지거나 걸려 넘어지거나 사람이나 사물에 부딪히는 것, 이것 때문에 다친다고 여겨졌으나 실제로 알고 봤더니 그것이 사고의 주된 원인이 아니라 잘못된 동작을 며칠, 몇 달, 몇 년 반복해서 하게 되면 부상을 당한다. 기억나요? 그 글입니다. 갈게요. 자, 저는 생각합니다. Guess를 추측하다라고 생각하지 보지 말고
생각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That절. There are a few dancers. 이제 몇 명 안 됩니다. 이런 얘기지. A few dancers야.
네.
뭐 하는? 믿는. 뭘 믿어? 삐리리를. 됐죠? 한때 내가 믿었던 것처럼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did는 여기서 believed예요. 한때 내가 믿었던 것처럼 이 부상이라는 것이 야기된다. 요걸 믿는 무용수는 거의 없다라는 거죠. 됐지? 부상이 야기된다. 주로 무엇에 의해서? 사고에 의해서. 즉 예를 들어 이런 얘기죠.
저 쉼표 있는 게 맞아요?
어디요?
저 did 뒤에요. 책에 없어요.
두 개. 삽입이에요, 삽입. 두 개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한때 내가 믿었던 것과 같이 부상들이 야기된다. 수동태는 당연히 신경 써야죠. 그리고 전부 ing 표현하고 있네요. Slipping, tripping, running into someone, 이거는 부딪히다고도 부딪히다가 되고. 오케이. Someone or something. 어떤 사람 또는 누군가에 부딪히는 거, 무엇인가에 부딪히는 거. 그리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To point your foot. 발을 딱 딛는 걸 잊어버리는 거죠. 올바른 순간에. 다시 말해서 계단이 하나 남은 줄 알고 발을 내밀었는데 계단이 두 개가 남았을 때 우리는 쑥 내려갑니다. 그죠?
어, 진짜 싫어.
그러다 다 잘못 다칠 뻔한 적도 있죠, 여러분들.
네.
그렇죠? 아차 했는데 계단이 두 개인 줄 하나 남은 줄 알았는데 그래서 살짝 디뎠어. 근데 이게 하염없이 하염없이 내려가. 두 개일 때. 맞죠? 다쳐요, 진짜. 조심하세요. 저 허리 나간 적 있어요. 잘못 디뎌가지고.
자, 계속 갑니다.
웃겨서
그 다음 얘들아, 이거 신경 써야지. forget 뒤에 뭐 나올 때?
to부정사 ing.
또 왜 신경 써야 돼?
해석이 달라요.
자, 얘는 뭐예요?
뭐뭐 한 것을 잇다.
아유, 진짜.
아, 아닌 할 것을 잇다.
To부정사는 원래 미래지향적, 그 고유 의미가 있고, 동명사는 과거지향적. 그래서 이거는 한 일이야. 알았냐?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내겠니?
ING.
잘 판단해야 되겠지요? 이거 안 됩니다.
네.
올바른 순간에 발을 딛는 것, 잊어먹는 것, 이런 게 있죠. 그리고 무심코 twisting your ankle, 발목을 접질리는 거죠. 희찬이 횡단보도에서 뛰다가 발목을 뛰다가 접질려가지고 실금 가서 깁스했어.
아이고.
또 지금 환장하겠어 아주 그냥. 1학년 때는 오른쪽 팔목이 부러져가지고 깁스 한 달하고, 지금은 오른쪽 다리 그냥 환장하겠어요.
아니 뭐 병신 새끼?
사고뭉치 아주 그냥 덜렁이. 자, 그래서 갑니다.
입세해보고 싶다.
어? 아무튼 볼게요.
하고 싶다고?
무심코 뭐를
해볼래요.
나도 해본 적 없어. 나도 해본 적 없어.
아 하면 좋은 거 하나도 없어.
그니까 좋은 거야.
빙딱시키고. 자, 발목 접질리기.
저 새끼 드디어 예.
발에다가 깁스하잖아. 발을 못 씻어. 냄새 감당 안 돼.
아, 맞아.
내가 매일 물티슈로 발가락 닦아주고 있다니까 지금.
냄새가
왜 닦아줘요?
맞아, 냄새.
그리고 희찬이가 아빠 젓가락! 젓가락이 뭔 줄 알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뒤질 때 젓가락으로 쑤셔 긁어.
젓가락으로요?
그 씻어가지고
그 젓가락으로
여기가 간지러운데 깁스로 해놨단 말이야. 긁지를 못하지.
나무젓가락으로 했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무 젓가락으로요?
아니, 새 젓가락.
아!
그래서 그거 버리는 젓가락.
아! 그건 아닌데?
그건 버리는 젓가락. 자,
손님 오면 젓가락으로
아니, 나무젓가락으로 해요, 쳤어요.
원래 그래.
상처나 나무젓가락 잘못하면.
아.
나무젓가락은 덧나 다 상처난다고. 나무젓가락에 형광물질이나 이게 되게 안 좋은 게 잔뜩 묻어있어.
아.
야, 큰일 나게. 나무젓가락으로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굳이 젓가락으로 해야 돼요?
야, 그럼 생각해봐. 여기가 다 깁스인데.
포크로 할 순 없잖아.
<laughs> 아니
포크로 할 순 없잖아.
자, 조용히 해.
포크 말고 뭐 다른 거 없어? 뭐 괜찮은 거?
자, 계속 가자.
아니 숟가락 같은 거 좀 말고. <laughs> 아니 씨발.
그릇?
아니 개소리 좀 하지 말라고.
자, 가자. 내가 더 오래 춤을 출수록 나는 더 이해를 하게 되었노라 이거죠. that절을요. 사고라는 거. 여기 the 비교급 전형적인 형태네요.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맞지? 더 오래 내가 춤을 췄어. 그럴수록 나는 깨달았대. 뭐를요? 사고란 것이 상당히 드물다라는 거예요. As causes. 원인으로서는 무엇의 원인? Dance injuries. 춤추다가 부상당하는 원인으로서 사고는 상당히 드물다. 발을 접질리거나 이건 상당히 드물단 얘기야. 알았냐? 자, 그러면 대부분의 대다수의 부상들은 야기되거나 예방될 수도 있다는 거죠.
무엇에 의해서? How you work at your dancing. 이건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 돼? 당신이 춤을 출 때 어떻게 동작을 취하느냐 이거지. 이해하셨어요?
네.
How you work at your dancing. 암기하셔야 되는 의문사, 조동사 자리잖아. 그리고 여기 전치사 명사 나왔고요. 그치? 네가 무용이라는 것을 할 때 어떻게 동작을 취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Consistently and over time. 지속적으로 그리고 계속이라는 의미야. 계속. 되셨어? 네가 어떻게 동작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부상이 야기되거나 부상이 예방이 되는 거야. 내가 제대로 된 작동 동작을 하면 부상은 안 생길 거고 잘못되게 하면 부상 생기는 거죠. 맞지? 어? 비보잉 잘못하면 허리 나가고 무릎 나가고 대가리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대가리가.
아, 머리 헤드스핀 같은 거 하면 잘못 척추 나가잖아요. 잘못하면. 그럴까 안 그럴까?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그런 잘 배우고 나서 해야 되는데. 그쵸? 아무튼 지금 대다수의 부상의 원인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네가 동작을 취하느냐 이거지. How you work at your dancing. 됐지?
쌤,
네.
예.
그 are caused 있잖아요.
네.
저 injuries 때문에 안 거예요?
아니요.
Injuries.
아, 예, 이것 때문이죠. Majority. 야, 이거 저기 아니야. 부분사. 이거 부분사니까 부분사 뒤에 나와 있는 얘가 복수니까 얘한테 동사 수일치. 어이구, 귀남이 한 건 했어. 되게 중요한 얘기 했어요, 지금. The majority 부분사란 말이야.
아,
그래서 얘 뒤에 동사 수일치 시켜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are caused. 알았냐?
네.
그러니까 무용하다가 부상당하는 것을 막으려면 제대로 된 어떤 그런 동작을 하란 얘기죠. 그치? 그래서 가볼게. Walking incorrectly just once. 한 번 이렇게 좀 뭐랄까 부정확하게 춤을 추는 것은 won't hurt you. 너한테 해가 되진 않아. 그치? 왜? 여러분 젊잖아. 그러니까 너희들의 몸은 상당히 회복력이 있죠. 맞습니까? 상당히 회복력이 있어. 부사가 얘를 꾸미는 거야. 맞지? 상당히 부사잖아. 얘가 뭘 꾸미는 거야? 형용사 꾸미는 거죠. 그리고요. Can bounce back from 회복할 수 있다지. 무엇으로부터? 어떤 적당한 양의 신체 학대, 몸을 학대하는 것으로부터는 금방 회복할 수 있다 이 말이지. 그치? 이해하셨어요? 여러분 24시간 아니에요. 24시간 좀 오버하고 6시간 동안 축구해본 적 있습니까?
네.
네.
돼지잖아요. 그죠? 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
네.
그런데 군대 가면요. 축구 한 게임 끝나잖아요. 그럼 옆소대랑 한 번 더 붙어요. 전반 후반을 두 번 뛰어요.
재밌겠다.
하루에.
어,
그럼 벌써 3시간, 4시간 됩니다. 맞죠? 어?
재밌겠다.
돼지입니다. 지면.
어,
그래서 전투체육이라고 그런다고요. 전투예요. 족구하다 지잖아요. 전부 산으로 끌려가서 두드려 맞았어요. 저 때는.
왜?
지니까.
진 게 잘못이에요?
잘못이에요.
왜 잘못이지?
군대에서. 전쟁에서 지면 잘못이죠? 그래서 전투야.
전쟁이랑 스포츠랑 어떻게 같아요?
그래서 전투체육이라고 그런다니까. 군대에 사는 모든 것은 전투를 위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남자들의
그래서 족구도 지면 되죠.
진짜 장난.
산으로 끌려간다고요. 고참이 병장이 막 뛰어가 산으로. 먼저 뛰어가. 그리고 우리는 선착순 5명 뜁니다. 졸라게 뛰어요. 1등 딱 해잖아요. 제일 먼저 맞는 거예요.
네? 빨리 가면 먼저 맞아요? 근데 왜 빨리 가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근데 한 대만 맞는 거죠.
아,
2등부터 2대, 3대, 4대 맞는 개수가 늘어나.
아,
꼴찌는 어떻게?
끝날 때까지 맞아요?
꼴찌는 어?
계속 맞아요?
아니요. 맞는 것보다 더 고통스럽습니다. 맞는 것보다 고통스럽. 잠을 안 재워.
뭐 하는 거예요?
튀기는 소리.
잘랑 내가 잠들만 하면 싸대기 때려서 깨우고 잠들만 하면 깨우고 잠들만 하면 깨우고 요걸 하루 종일 합니다.
오, 심하다.
아 진짜 아니다.
고통스러울 것 같아.
그러니까 군대 생활 그랬어요 우리 땐. 자 빨리 가. 빨리 가.
근데 제일 못한 사람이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일
그니까.
근데 그걸 선착순으로 때려요?
못한 사람이 선착순 빨리 오라 이거야.
아니면 어떻게 돼?
니네 아무리 힘들어도.
축구는 팀게임이야.
야 봐봐. 지면 우리 때는 진짜 난리 나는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꼭 싼 애들이 하나씩 있을 거
거였어.
결점이 있지.
아니야.
아무튼 자 당신이 부정확하게 계속해서 동작을 취해야 하는 거야.
쉬.
그 다음에 수업마다, 공연마다, 매일매일, 매년 이렇게 잘못된 동작을 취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너의 몸은 또는요 너의 몸의 일부는 마침내 정지한다 이 말이지. 이것은 마치 it will simply 단지 거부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적당히 더 이상 기능하기를 거부하는 것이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It will simply refuse to 쓰지? 아니야? 우리 몸이 적당히 기능하는 것을 더 이상 기능하는 것을 멈춰버리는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무용의 진짜 부상의 원인이 뭐냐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답이에요?
1번, 1번.
1번이네요. 이런 거 한번 좀 눈여겨보세요. The real cause of most dance injuries. 그래서 공부하는 아이들은요, 워크북 옆에다 펴놓고 보기 봐가면서 공부합니다. 워크북이나 본문 이렇게 펴놓고요. 책, 알았지?